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45장 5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, 한탄하지 마소서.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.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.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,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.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.
오늘 말씀은 요셉을 배경으로 하는 본문 말씀입니다. 요셉은 형들의 시기를 받는 사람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자신의 아버지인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, 가장 총애하는 아들이었고, 추가적으로 요셉이 꾼 꿈을 이야기했는데 그 형제들이 요셉을 섬기게 되고 요셉은 형제들의 숭배를 받는 그런 위치에 있는 꿈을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. 안 그래도 형들은 요셉을 질투했는데 형들의 질투와 시기심이 이 꿈 이야기 때문에 더욱 폭발하게 됩니다. 그래서 형들은 기회를 엿보다가 아버지가 없는 틈을 타 요셉을 이 구덩이에 빠뜨리고, 빠뜨린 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집트로 팔아버리게 됩니다. 이집트로 팔려간 요셉의 상황을 전도사님이 아까 누워있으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. 또 팔려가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. 요셉은 굉장히 외로웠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. 왜냐하면 요셉 주위에는 요셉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느껴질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. 요셉의 마음은 외로웠고 공허했을 것입니다.
요셉을 사람들은 다 버렸고 요셉은 혼자 세상에 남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끝까지 기억하셨습니다. 요셉의 삶의 여정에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그때그때 여러 가지 사건 가운데 어려움과 고난의 여정이 몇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은 요셉을 기억하셨고 요셉의 옆에는 항상 하나님이 계셨습니다. 오늘 본문에서 요셉은 48절에서 마지막에 자신을 하나님이 기억하셨다. 자신이 여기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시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마침내 자신을 버렸던 그 원수들까지 용서하기에 이릅니다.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나와 있습니다. 우리 하나님께서는 외롭고 버려진 요셉을 세우셔서 그 총리 자리로 세우셨습니다. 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족들을 구원하기까지 모든 것을 아름답게 그의 인생 스토리를 마무리하셨습니다. 우리 친구들도 오늘 하루 내 삶이 어떻든 외롭던지 공허하든지 내가 버려졌다고 생각하든지 내가 지금 혼자라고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나의 삶을 아직 보고 계시다는 그런 소망과 희망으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특별히 우리는 나무를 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숲을 보고 계신다는 그 생각하에 더 큰 마음과 넓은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오늘 하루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일이 무엇인지 묵상해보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